반갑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 안에서 모두 사랑합니다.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
자, 오늘은 여기 주제에 따라서 영성 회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아버지 뜻이 우리가 지금 전부 전도였죠. 전도. 뭘 어떻게 전도해서 열매를 맺을 것인가가 아버지 뜻을 함께 간단히 나눠보겠습니다. 구약의 첫째는 하늘과 땅을 창조했죠. 창세기 1장 1절에 그 하늘은 헤븐 하늘 천국입니다. 땅은 지옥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1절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입니다. 족보라고도 또 하죠. 계보라고도 하고. 즉 이게 전체예요. 전체 성경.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란 뜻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마태복음 1장에 쭉 나가면 누구로부터 누구부터 14대 14대 해갖고 마지막이 바벨론으로 이교한 이후에 14대라고 되어 있는데 13대밖에 안 나옵니다. 아무리 쉬어도 여러분 쉬어보세요. 13대밖에 안 나옵니다.
아멘.
왜 그러느냐? 아들 된 자가 14대로 들어갑니다.
아멘.
그래서 아들이 돼야 사랑이 나와요.
아멘.
영성 회복입니다.
아멘.
시간이 없다고 했으니까 제가 지금 간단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마태복음이 1장 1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고, 1장 21절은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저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시니라.
아멘.
근데 우리가 많은 부분을 보면 예수로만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나입니다. 나.
아멘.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되면, 내가 아들이 되면 예수로 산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23절이 그 사람과 함께합니다. 누가?
아멘.
최고의 권능자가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십니다.
아멘.
이게 복음의 전도입니다. 이 마태복음 1장만 하면, 근데 이 사복음서에 그게 나눠져 있어요. 마가복음 2장 17절을 보면 죄인을 부르기만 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2장 17절 죄인을 불러서, 다 죄인을 부른다고만 돼 있어요. 그 죄인이 뭐 누구냐? 사도 바울을 보면 자기가 죄인의 괴수라고 그래요.
괴수란 뜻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놓을 의가 없는 사람입니다.
아멘.
그냥 쓰레기. 그래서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이 뭘로 버렸어요?
배설물.
배설물로 버렸어요.
아멘.
그 정도까지 깨달아져야 죄인입니다.
아멘.
우리는 뭐예요? 죄인입니다 해놓고 그 다음에 싸우고 죄돼. 그 죄인이 아닙니다. 교만한 자입니다. 싸움이 나오면, 다툼이 나오면 교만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싸움을 할 수가 없어요.
아멘.
그 다음에 이제 누가복음에 가면 어떻게 되냐? 5장 32절에 바로 죄인을 마가복음까지는 불렀는데 이게 이제 아들 되는 과정입니다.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킵니다. 이 회개가 많이 잘못 사용되고 있어요. 회개는 내가 마귀 새끼임을 깨닫고 처참하게 죽어야 될 자신임을 깨닫고 사랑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죄 짓고 씻는 것이 회개 아닙니다.
아멘.
그건 영원히 안 지워집니다. 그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가면 아들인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담당하십니다.
아멘.
그분이 죄를 없애줘야 죄가 없어지는 것이지 많이 죄가 있냐 없냐 따집니다. 저는 죄가 없습니다.
아멘.
죄를 범치 않아요. 사기를 당해도 그냥 그분이 실족 닦아봐서 불쌍히 여겨달라고만 기도하지 그 사기꾼 좀 죽여주십시오 기도 안 합니다. 저 우리 함께 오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아멘.
교회 신학생 보내준다고 어쭈고더니 사기를 그냥 치더니 전화도 안 받은 거예요. 사기를 쳤다고 해서 미워하면 안 됩니다.
아멘.
나도 언젠가 우리 조상도 우리 가족도 사기를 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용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용서가 되냐? 그리스도에게로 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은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습니다.
아멘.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성경 찾으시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이게 그리스도가 우리가 죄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오신 그리스도가 죄를 담당하십니다.
아멘.
그분이 죄를 다 해결해 줘요.
아멘.
이게 너무 쉽습니다. 내가 하면 어려운데 용서도 안 되고 주님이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님이에요. 주님. 우리 남편.
자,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두 번째
아멘.
이게 이 지금 오실 때가 언제냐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면 예수는 없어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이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들이 되면 다 예수 되어 사는 겁니다.
아멘.
그게 성경이에요. 예수 되어 살 때 예수 이름 권세가 있기 때문에 다 이기고 살아요.
아멘.
이건 실제 내가 돼야 됩니다. 요 지금 두 번째 오시는 분이 유일하게 믿음의 아들 딱 하나예요. 그리스도가. 자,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보면 시간이 없으니까 안 찾겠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은 오직 그리스도 하나입니다. 하나.
아멘.
그만 7절에는 또 뭐라고 됐느냐? 우리 믿는 사람이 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가 돼야 하나님의 자손입니다.
아멘.
이 삶이 이루어지면은 제 문제 저절로 해결됩니다.
아멘. 아멘.
내가 애쓰고 힘쓰고 아무것도 없어요. 성경은 시간이 없으니까 구약에도 보면 제 문제는 우리가 절대로 해결을 할 수가 없다.
아멘.
그게 예레미야 13장 23절이에요. 네가 검둥이가 흰둥이가 될 수가 있고 얼룩말이 백마리 될 수 있다면 네가 죄를 해결할 수 있다. 근데 그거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검둥이가 흰둥이 못 되잖아요.
아멘.
절대로 우리는 죄 문제를 해결이 안 됩니다.
아멘.
두 번째 오시는 그리스도를 영접을 해야, 영접하는 자셨는데 영접을 해야 비로소 그분이 죄를 다 담당하십니다.
아멘.
이사야 44장 22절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죄를 다 도말하셔버렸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죄를 인정 안 하시는데 죄 속에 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멘.
그것이 복음이고 바로 첫사랑을 회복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회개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신명기 6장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할 것은 그것밖에 없다고 신명기 6장 4절부터 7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너만 하는 게 아니고 너희 후손들까지 이것만 해라.
아멘.
하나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에서는 그 뭐냐? 마가복음 12장 30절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건 첫째 계명이다.
아멘.
바로 그거의 영성 회복, 즉 첫사랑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아멘.
이 다 회복을 해서 2025년은 서로 사랑하며 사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